야, 조창원이 네. 이 체육관 털러 왔냐? 야, 누구야? 너잖아. 누가 씨, 간판을 지키는 애야? 너야? 얻어 터질 놈이 누구야? 너야? 너야? 복싱 제일 잘하는 순서대로 너. 야, 왜 망설이지? 나랑 상대하는 애 너냐? 나의 단점이 뭐야, 빨리.
카드가 많이.
뭐라고? 가드가 안 좋다고? 왼손 한 손만 공격.
형 너무 만만해 보는 것 같은데?
어.
복싱바이러스 구월점 코치 김효성입니다.
김효성 코치가 간판을 막, 막도록 하겠습니다.
손이 나와야 돼, 효성아. 피했으면 손이 나와야지.
한 손으로 해도 아직 살아 있습니다.
그렇지. 그렇지, 잘하네. 그렇지, 형 나가야 돼. 펀치님 날아다닙니다.
해보니까 어때? 한 손도 쉽지 않지? 드디어 간판을 깼다!
일단 1대.